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예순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어, 올해가 들어오면서 다 좋은데요. 수요 예배에 참석하시는 인원이 약간 좀 분발하실 필요가 있어서 제가 지금 순간적으로 어, 수요 설교 시리즈 제목을 바꿔야 되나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사람. 누구를 미워하시는가? 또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자 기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예순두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우리가 어떤 때는 한 명을 한 주에 다루기도 하고, 다윗이나 또 우리가 요셉 같은 경우는 십 주씩 다뤘죠. 우리가 베드로는 지난 수요일과 오늘 그리고 다음 수요일까지 우리가 세 번에 걸쳐서 다룹니다. 물론 이 베드로가 쓴 베드로 전서를 우리가 주일 계속 지금 쭉 주일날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베드로란 인물 자체를 좀 들여다봅니다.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에 참 어, 어, 좋은 메시지, 하나님께 주신 저에게도 참 은혜가 됐던 그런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밤새 허탕을 치고 그물을 손질하느라 지친 우리를 예수님 찾아오시고 또 찾아내셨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힘도 아예 다 잃어버리고 나아갈 의지도 없고 그런 소망도 이유도 찾지 못하는 그런 흐릿한 날을 살 때가 있지만, 그런 우리에게 주님 또 찾아오셔서 내가 너희의 배에 올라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때 거부하고 거절하지 말자고 말씀드렸지요. 그렇게라도 주님이 주시는 기회를 잡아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주님의 말씀과 내 경험이 충돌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주님의 뜻과 내 생각이 충돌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주님의 부르심과 내 은사가 충돌하기도 할 것입니다. 난 이제 다 정리하고 청소하고 집에 가서 쉴 건데 왜 갑자기 지금 다시 배를 저어서 깊은 데로 가라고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왜 없겠습니까? 아, 내가 이 분야는 더 전문가인데 왜 자꾸 아는 척을 하시는지, 비상식적이고 비전문적인 말씀을 하시는 주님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근데 그때가 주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실 때입니다. 그때가 우리의 순종을 보실 때입니다. 그때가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보여드릴 때입니다. 주님은 이미 완성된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을 쓰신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더 완성되면요, 내가 더 충분히 잘 준비가 되면, 완성되면 그때 한번 순종할지 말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인생에 사는 동안 끝까지 주님께 쓰임받는 행복, 부족한 나를 능하신 주님께서 붙드셔서 이 놀라운 주의 일에 어떤 모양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 기쁨과 행복을 평생 누려보지 못하고 이 땅을 마치는 사람이 왜 없겠습니까? 주님은 오늘도 조금 부족해도 순종함으로 완성되어가는 그런 사람을 쓰십니다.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했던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점점 조금씩 완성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고 있었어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은 제자들에게 따로 물으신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알고 있느냐? 제자들이 말합니다. 네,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라고도 하네요. 예수님을 따라다닌 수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통해서 이 슈퍼히어로 같은 그런 슈퍼히어로에게 거는 것과 같은 그런 기대치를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이 이미 행하신 기적과 이적과 그런 놀라운 일들을 보더라도 얼마든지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더 놀라운 일, 더 슈퍼히어로 같은 대단한 역사를 기대했을 겁니다. 근데 사람들의 그 마음과 기대를 예수님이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의 시선은요, 그 수많은 사람들의 그 기대치가 아니라 지금 제자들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렇다 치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 질문에 베드로가 대답했고 그 대답은 합당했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기서 주는 그리스도라는 말, 이 모든 유대인들이 기대하고 소망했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라는 그런 확신과 믿음의 고백이지요. 이 대화의 시기가요, 이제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거의 삼 년이 다 되었을 때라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사람 같으면, 보통 스승 같으면 첫 번째 기적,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싹 바꾼 그 기적 이후에 그 모인 자들과 처음 이제 막 모여서 모아놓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봤지? 대단하지? 어? 내가 누구처럼 보이냐? 뭐 보통 스승이라면 그렇게 말했겠죠. 아니면 오병이어 사건 이후나 물 위를 걸으신 이후나 죽은 자를 살리신 다음이나 소경을 눈뜨게 하신 다음에, 자, 봤지? 내가 누구처럼 보이냐라고 물어봤을지 모릅니다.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그랬겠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통한 잠깐의 설레임과 놀라운 어떤 그런 경탄을 통한 마치 마취된 것 같은 그런 신비함 속에서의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함께 벌써 이들과 동고동락한 지가 삼 년이 다 되어갔어요. 그들이 예수님의 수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기저기서 하는 다양한 말씀을 듣고 행하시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지켜본 제자들에게 하신 질문이에요.
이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죽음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죠. 사실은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는 체험과 경험이 필요하지만 진정한 신앙 고백은 어떤 감정의 흐름과 늘 똑같이 가지는 않는다는 그런 메시지도 오늘 본문에 들어있긴 합니다. 그렇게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하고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그 메시아입니다라고 고백한 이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그 고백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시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었는데 이 베드로의 고백 때문에 사실은 뒤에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이 신성 모독의 죄를 뒤집어 쓰게 된 어떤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 베드로의 고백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지난 삼 년간의 공생애를 통해서 들려주시고 알려주시려고 했던 바로 그 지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라고 축복을 선포하시면서 이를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바로 내 아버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 절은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시죠. 예수님의 관심은 유대인들이 그 수많은 군중들이 바라던 기적과 능력을 통한 정치적인 혁명이나 어떤 초능력을 통한 체제 전복에 있지 않았죠. 예수님의 관심과 기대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기, 교회예요. 교회. 앞서 찬양했던 그 고백. 예수님의 관심과 기대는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미 한 몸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본받아 먼저 그리스도의 교회가 하나 되고 그리고 세상과 하나님을 화해하는 이 삼각형을 펼쳐가는 그 교회가 예수님의 관심과 기대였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정확한 고백을 교회가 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자이시다. 예수님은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심판주가 되신다. 이 고백을 정확히 믿음으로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되고, 예수님의 관심과 기대가 바로 그 교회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주님의 교회는 이 믿음의 고백의 반석 위에 서서 어제와 오늘과 내일을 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주 좋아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는 이 초능력자의 이미지가 아니라 사실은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는 고난받는 종의 이미지가 더 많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이 대표적이죠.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아름답지도 않고 멸시와 버림을 받고 찔리고 상하고 징계받고 채찍에 맞는 고난받는 종이 사실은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 고백 이후로 이제 당신이 당하실 고난을 말씀하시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부터 말씀하셨는데 물론 고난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도 말씀하셨어요. 이 죽음과 부활의 메시지를 처음 들은 사람들이 오늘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었습니다. 바로 조금 전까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그 베드로와 제자들의 첫 번째 반응은 거절과 거부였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라고 말하는데요. 사실은 원어에서 원어를 보면 이 항변했다는 모습은 생각보다 훨씬 더 무례한 모습입니다. 아주 무례한 모습이에요. 강력하게 반발하면서 째려보면서 소리 지르는 그런 장면이 이 반발했다, 항변했다는 모습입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섭섭하게. 그런 일은 결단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주님에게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죄가 허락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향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그렇게 소리 지르는 모습이 바로 항변입니다. 그 정도의 뉘앙스라는 거죠. 전 여기서 예수님의 반응도 우리에게 낯설죠. 베드로가 왜 저렇게까지 반응하는지 모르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에서 나온 말이었겠어요? 이제 겨우 예수님을 따라가기 시작하고 배운 지가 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삼 년이면 짧아요. 앞으로 그들이 기대하는 남은 날이 훨씬 깁니다. 이제 겨우 삼 년 지났으니 앞으로 삼십 년은 어떨까 환희와 기대에 차 있지 않았겠습니까? 모든 제자들부터 그 창창한 날을 앞두고 죽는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베드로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베드로의 그 마음을 모르실 리가 없는 예수님이지만 오늘 이십삼 절에서는 무섭도록 호통을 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당연히 지금 베드로가 사탄이라는 건 아니죠. 방금 전에 했던 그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도 너희에게 이것을 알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고 하셨듯이 지금 그런 너의 말과 생각은 사단의 생각과 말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고 책망하십니다. 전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고 우리가 오늘 시선과 생각을 좀 집중할 지점입니다. 오늘 말씀은 거의 흑과 백처럼 아주 상반된 모습이 거의 동시에 기록되어 있는 장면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알았어요. 모를 리가 없죠. 그리고 예수님께 자신의 신앙 고백을 정확히 드렸습니다. 그 고백은 진실되었고 진짜였고 인정받는 정확한 고백이었어요. 근데 베드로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알지 못했습니다. 직접 예수님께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여기가 문제죠. 우리가요, 이 믿음과 순종의 일치를 늘 말해요. 믿는 대로 순종해야 한다라고 말하죠. 비를 내리게 해달라는 특별 기도회를 가는데, 기도하러 가면서 비를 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어린아이 한 명을 빼고 아무도 우산을 들고 가지 않았다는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과 순종에 어긋난 모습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메시아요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 믿었지만 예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믿음에 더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자기의 뜻을 끼워 넣고 자신의 판단을 끼워 넣어서 대드는 겁니다. 자기 생각에는, 자기 판단에는, 자기 기준에는 예수님이 절대로 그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거나 고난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죽임은 당할 일은 없어야 됐습니다. 없어야 했어요. 분명 예수님이 고난당함과 동시에 삼 일 만에 살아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고난과 죽음에 막 몰입되느라고 그 부활은 아예 염두에 두지도 않고 그냥 절대로 그 예수님이 죽는 일은 일어날 수 없다라고, 내가 그렇게 하게 가만두지 않겠다고 혈기를 부린 겁니다. 이게 표면적으로 보면 아, 지금 마치 사랑과 공의를 위한 혈기 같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 충성 같지만요, 내 예수님이 보실 때 베드로의 그 모습은 사탄 마귀의 일일 뿐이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 고백이 바르고 옳다고 해서 지금 여러분께 종이를 나눠드리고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적어보십시오 라고 하면 다 적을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 구원자, 성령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며, 다 적으실 거예요. 잘 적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정말로 믿어요. 그게 맞아요. 근데 아무리 신앙 고백이 바르고 옳다고 해서 주님의 뜻을 알고 늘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게 오늘 메시지입니다. 우리 자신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성경 지식을 많이 알고 성경을 수백, 수십, 수백 독을 하고 뭐 성경을 달달달 외우고 교회 생활 에이비씨 착착착 Z까지 G까지 그냥 모르는 게 없다고 해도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늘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거하고 예수님의 길에 들어서서 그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 순종하며 가는 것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오늘 베드로의 이 극과 극의 모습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있습니다.
교회 일이 다 하나님의 일입니까? 우리가 갖는 예배 모임과 또 다양한 그런 모임의 자리들, 공부하는 시간, 만남, 또 사역들이 정말 모두 다 하나님의 일입니까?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거리고 모임에 가면 엉뚱한 대화들을 나누고 있고 성경 공부가 아닌 내 주장을 가르치고 있고 만나기만 하면 누군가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렇게 정죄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사역을 하긴 하지만 내 경험과 어떤 내 생각에 맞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고 막 우기고 주장하고 있어도 그게 다 하나님의 일입니까? 사람의 일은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이고 고난 없는 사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 사람의 일은요, 부활의 영광은 원하지만 십자가는 없었으면 좋겠고 사명은 뭐 따라갈 수 있지만 고난은 없었으면 좋겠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의 내릴 수 있는 사람의 일입니다. 오늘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전혀 원치 않았어요. 사명을 받아서 순종하는 걸 할 수 있지만 사명 안에 고난이 있으면 불편하고 때로는 거부하고 슬쩍 거절합니다. 이게 사람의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의 일을 하고 있던 그 베드로를 책망하고 꾸짖으신 겁니다. 한번 이 시간 여러분의 자신의 모습이나 또 주변을 좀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에 반대하지 않으십니까? 예전에 한번 순종해서 이루었던 뭐 업적들, 뭐 훈련들, 뭐 지난 교회에서 어떤 대단한 것들을 자랑하지만 여전히 그 안에만 갇혀 있어서 오늘 내가 섬기는 이 자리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순종하는 일은 그냥 과거와 늘 비교하면서 머뭇거리고 주저하는 분은 안 계십니까? 과연 베드로만 예수님께 그런 책망을 들을까요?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의 일을 하고 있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전 지난주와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주일날 해야 되는데 너무 적은 숫자 적으면 듣기 너무 아까워요. 제가 주님, 제가 받은 은혜가 커서 말씀은 제가 너무 감사하는 은혜가 크거든요. 어쨌거나 아무튼 뭐 은혜는 받을 분만 받더라고요. 항상 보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통과하지만 사람의 일은 십자가를 지지 않고 돌아가는 길을 늘 찾아요. 하나님의 일은 내 뜻과 맞지 않아도 순종하는데 사람의 일의 증거는 내 뜻과 맞지 않으면 불편해하고 불평하고 함부로 말하고 감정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그게 사람의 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죠. 결국 주님께 책망을 들을 뿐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물어요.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빙자한 사람의 일을 하고 있는가?
교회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한가? 사례비를 받거나 안 받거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그게 하나님의 일인가? 우리가 짧은 시간 수요일 말씀을 나누지만 너무너무 깊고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내 생각이 옳지 않으면 틀린 거고 내 의견과 다르면 잘못된 거란 이 확신에서 단 한 발자국도 나는 양보할 의지가 없이 그렇게 살고 교회 봉사를 하고 있다면 분명 그것은 하나님의 일에서 한참 벗어나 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핵심은요, 누구에게 지배를 받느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 지배를 받고 사느냐, 아니면 악한 영들의 기쁨을 그렇게 내어주며 살고 있는가, 그들의 지배를 받고 살고 있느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사느냐, 아니면 내 생각과 경험, 내 느낌을 기준으로 삼고 살고 있느냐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적 세계는 분명히 있고 지금도 영적 세계는 치열하게 전쟁 중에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베드로를 칭찬하고 베드로를 책망하신 게 아니라 베드로에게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을 기뻐하신 것이고, 그리고 베드로에게 잘못된 생각, 자기의 의를 넣어준, 의지를 넣어준 그 사탄을 쫓아내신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하는 청지기로 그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